예, 요 놈이 그 애비가 1069일 겁니다. 예, 생각보다 1069가 상당히 괜찮아요. 그리고 후대축 성적도 상당히 잘 나와요. 예. 그러니까 도체 성적이 아마 내가 알기로는 한 투뿔이 한 40% 정도 나올 겁니다. 예, 기본적으로 정액으로 비교해서 평균적으로 현재 우리나라가 한 27% 정도 되니까는 그 평균보다 상당히 위로 올라가 있죠. 근데 이제 제가 오늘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놈의 후대축이 1481 겁니다. 근데 사람들이 1481의 능력을 잘 모르시는 것 같아. 네, 아마 후대축도 이놈보다 그 근내지방도 좋을 겁니다. 근데 실제로 근내지방도 이 녀석보다 훨씬 좋아요. 예, 도축 성적도 보면은. 그래서 저는 그 1481가 지금 아마 <coughs> 그 정액 그 당첨률이 저조할 것 같은데 아마 저를 믿고서 한번 써보세요. 예, 그러면은 생각보다 좋은 결과를 있을 거라고 좀 봅니다. 예, 제가 그거는 어느 정도 장담합니다. 예, 이상입니다. 그러니까 1481가 생각보다 능력이 좋다라는 거를 제가 얘기하고자 합니다. 예, 이상입니다.